Good evening, everyone. And the highlights of the news this Thursday. Traffic accidents.
일 킬로미터 앞 산업단지 왼쪽 도로입니다.
Beaver County man is being held for murder and more labor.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풍낚입니다. 오늘은 우리 로고님 도움을 받아서 아, 지금 대호만 적서리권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 요즘 대호만 소식이 어, 사자 소식도 많이 들려오고 또 이렇게 잘 맞으신 분들은 마리수 소식도 들려와서 음, 이거 한번 오고 싶었는데 계속 음, 지난주에 비가 오고 날씨가 좋지 않아서 어, 미루다 미루다 오늘 아침에 어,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어, 여기 여섯 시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대편성을 완료한 상태고요. 어, 지금 다 지렁이로 끼워놨고 지금 저기 앞에 그 갈대 군락에 어, 사공삼팔, 삼육, 삼사 이렇게 붙이니까 얼추 거의 딱 붙고요. 어, 이 앞쪽에 삼 대 두 대, 요 앞쪽에 예, 두 대 또 더 편성을 해놨습니다. 아, 오늘 음, 지금 바로 옆에 조사님이 저보다 조금 더 일찍 오셨는데, 아이, 블루길 입질이 어, 음, 지금 한 아홉 시급으로 잡아내는 걸 제가 바로 봤어요. 아, 지금 제 자리는 아직 어, 블루길 입질만 들어오고 있고요. 대호만은 블루길을 이겨야 고기를 잡을 수 있으니까 오늘도 빡세게 또 허챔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씨, 님이랄 블루길. 아이씨, 블루길인가? 아, 간만에 제일 긴 데서 입질와갖고 씨발 긴장했네. 아이씨, 블루길. 와, 드디어 붕어를 한 마리 잡았다. 오, 야, 월척 되겠는데. 어, 짧은 데서 나왔어 나 이번에. 야, 좋아 좋아 좋아. 아, 월척 안 되네. 네. 월척이 좀 안 되네. 아홉 치네, 아홉 치요.
그 다음에 엄나무 장아찌,
어, 콩나물.
소주 한 잔. 즐거운 식사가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왔잖아요. 왜 내가 오면 그러냐고. 내가, 내가 오면. 자, 이제 좀 피딩 타임이 좀 지나서 어, 우리 마일님하고 지금 아침 식사를 했습니다. 아, 아까 아홉 시 한, 한 마리 겨우 했고요. 이십구짜리 한 마리는 지금 랜딩하다 터트렸어요. 지금 어제까지 우리 저기 장발조사님하고 어, 사십사를 잡으셨대요. 어, 상당히 분위기가 좋았는데, 음, 오늘 아침에 지금 모랑이라고 다 철수를 하셨어요. 어, 배수가, 배수가 많이 이루어져 가지고, 어, 지금 큰 놈들은 다 빠진 것 같고, 한 뭐 일곱, 여덟 치부터, 어, 월척 정도까지 요 정도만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왜 저만 오면 물을 뺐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계속 배수를 한다고 하니까요. 오늘 뭐 큰 기대는 어려울 것 같고, 그래도 월척 한두 마리 볼 수 있게 한번 애써 보겠습니다.
장화 있었으면 조금 더 들어야지. 지금 두 번째 거 저 사이에다가 집어넣고 여기 듬성듬성 저기 있잖아요. 요거 요거 요 포켓 그 뒤에 거 그 포켓.
어, 현재 시각 세 시가 좀 넘었습니다. 어, 원래 대호만은 아침 그리고 이제 한 세 시부터 한 여섯 시, 일곱 시 사이까지 예, 봐야 되는데 지금 빗방울이 하늘에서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어, 오늘 그 흐리고 구름만 있다고 어, 했었다가 다시 지금 비로 바뀌었어요. 어, 이게 지금 뭐 그칠, 잠시 그칠 비가 아니고 계속 내릴 비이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다행히 아침에 음, 월척은 못했지만 어, 일 센티미터 빠지는 이십구 센티미터 그래도 준척으로 그래도 다행히 얼굴을 보고 갑니다. 어, 당분간은 대호만 쪽은 며칠 있다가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물을 제가 왔을 때부터 지금까지도 지금 한 제 한 뼘 정도 이십 센티미터 정도 물이 빠졌어요. 물을 이게 비 예보 때문에 그런지 물을 계속 빼는 것 같아요. 어, 이 붕어들이 이 수위에 어, 지금 잔챙이들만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블루길하고 아, 며칠 있다가 날이 좀 더 좋아지면 대호만에 오시기를 어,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어, 여기까지 하겠고요. 어, 대호만 어, 적서리에서 풍경을 낚는 앵글러 어, 풍낚이었습니다. 하, 감사합니다. 자, 대호만의 멋진 붕어입니다. 준척급 이십구 센티미터 토종 붕어입니다. 자, 음, 멋집니다. 예쁩니다. 자, 고향으로, 토종 붕어는 고향으로 자, 돌려보내겠습니다. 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잘 가. 자, 어.
야, 야.